첫 방송이다 보니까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첫 방송에 이상한 뭐, 뭐 소리하고 이상한 리액션 하면 이게 다 흑역사가 돼가지고. 이렇게 이거 별풍선 팔백구십이 안 돼요. 그리고 지금 보는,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. 아이고야, 우리 태지 형님께서 별풍선 팔백구십 리기 선물.
어, 뭐야, 아직 안 하네 그거? 형 아직 안 돌아왔네?
그래도 용호가 이길 것 같다고.
어, 멘트가 돌아올 때 용이 형 실력이 돌아오는 날일 거예요. 그때까지 기다리세요, 용이 형 팬분들. 저 멘트가 돌아오는 날, 리액션까지 돌아오는 날, 용이 형 실력 돌아오는 날입니다, 여러분들.
예.
팔천구백이십 봉인해제로 사다리 가실래요? 단가 협상 가능.
예? 왜 그렇대요? 팔천구백이십에 봉인해제요? 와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불러주세요.
백십일조 천백십일억 천백십일만 천.
일 번? 오케이. 과연! 그냥 받을 것인지, 룡이 봉인해제 될 것인지! 가자! 기보 딱따락딱딱딱딱!
스폰 끝나고 일공팔구이에 팔구이공 봉인해제 세 개로 사다리 가능한가요?
네?
싱글벙글 소름.
지금 집중이 안 되네요. 기어풍 형님 계신가요? 그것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됐습니다, 룡이. 만 팔백구십이에 팔천구백이십에 봉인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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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구리, 배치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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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주세요. 예? 바타가요? 안 되는데, 바타. 아까 다른 방향 나왔는데. 바타만 믿는다. 한 번? 오케이. 제발, 그냥 가자. 용령아, 가자. 가자! 딱따락딱딱딱딱딱딱! 가자! 딱따락딱딱딱딱딱! <clears throat> 삼 대 한 대 치겠습니다, 일단. 아! 왜 그랬대요? 비어보 형님! 떨떨떨 떨마. 안 됩니다, 비어보 형님. 여기 부끄러워요. 부끄러워요, 우리.
기억하고
용이야! 우리 비어보 형님 별풍선 파구리! 시즌 일 호 파구리입니다. 우리 비어보 형님. 아이고, 감사합니다, 우리 비어보 형님. <laughs> 빠구리가 뭐 어떻다고 그러세요, 비어보 형님. 빠구리. 빠구리가 뭐 어때서? <laughs> 좀 부끄럽긴 하네요. 와! 육천오백사십오 개면 딱 사만 개다. 오늘 유도 한번 안 했으니까 한번 가보자. 지금 사천 분 계시니까 열다섯 개씩만 쏘, 충전하셔가지고 쏘시면 딱 맞습니다. 사만 개. 가자!
님 별풍선 팔백구십오 개 푸푸
이야! 우리 보라님 별풍선! 파구리개!
럽질러 팔십육 개 푸푸
이야! 우리 발로 찔러 러싱의 별풍선 또 시즌 삼 호 파구리개! 아, 감사합니다. 와, 별풍에 미쳤네. 코만 큰 놈. 그러면 그게 그렇게 보기 싫, 싫으면 어? 그럼 보지 마 임마.
풍선 팔십육 개 푸푸
이야, 기본다. 사오 별풍선 팔백구십이 빠구리개.
풍선 팔십팔 개 푸푸
고맙습니다. 와! 와, 사천, 사만 개 넘고 이제 삼천일 개면 오만 개네, 깔끔하게. 음, 감사합니다, 진짜. 아! 아, 아, 그러지 마, 진짜. 아, 아, 그러지 마세요, 진짜. 두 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스탑. 스탑하자.
비수태진님
우와! 우리 태진성님 왜 그렇대요, 오늘! 오만 개 맞추신다고!
안전무사님 별풍선 열 개 푸
아! 그 망가뜨려! 이쁘게 하려고 했는데.
김호
아, 안 돼, 안 돼. 이제 더 이상 너무 여운이 남습니다. 근데 진짜 지금 여운이 많이 남아요. 오, 오만 오천오백오십오 개도 좀 이쁘긴 하지. <clears throat> 아, <laughs> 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진짜 그만하죠, 이제. 어, 이제 끝났다. 이제 진짜 끝났어요. 노가다님 세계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. 가지야!
작작 좀 해라.
홍달꾸님 별풍선 열여덟 개 뿌뿌뿡.
그러면 보지를 마 임마. 이렇게 많이 쏴주신 걸로 너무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와, 왜 그러세요? 뒤에 보여지. 왜 그러? 나 눈 감을래. 나 진짜 어떡해. 여기 눈 감을게. 왜 그러세요? 나 안 보여 지금. 안 보여. 피어보여지. 나 못 보겠어. 못 보겠다래.
기어콩님 별풍선
이야! 육구 진사계. 와! 야, 오케이, 스탑. 이제 진짜 스탑. 천이백삼십이 개면.
콩님 별풍선 이백삼십이 개 뿌뿌.
와! 기본다! 천이백삼십이 개 이후에!
오소라키님 별풍선 이백삼십이 개 뿌뿌뿡.
이러면 안 이뻐진단 말이에요! 어, 안양이다. 안양이한테 오랜만에 인사 박을게요. 유일하게 용이한테 면회온 여자. 안양이, hi.
오빠, 웬일이야? 오빠, 이제 전역했으니까 오빠의 사회적 지위와 체면을 이용해서 어? 역캠들이랑 좀 합방도 좀 하고 여자 이렇게 스타도 좀 가르쳐주고 그러란 말이야.
예? 무슨 지위와 체, 그거야. 그거는, 그걸 이용해서 만나는 사람은 연보성이고요. 유명세 이용해가지고. 나는 그냥 꼬실 수 있는데요? 안양씨?
저는 헌팅하면 다 꼬실 수 있는데. <laughs>
비웃어?
써야지, 오빠.
뭐? 뭘 써?
파랑별님 별풍.
아이구야! 시제치로 우리 영화시켜서 바구리게!
아니, 근데 이제는 팔백구십이 개 리액션 잘
아, 안양아, 서울 언제 와?
소주 한잔 하나?
한잔 해야지. 이쁜 여자 데려와. 감사합니다, 우리 파란별님. 아! 이쁜 여자 데려와 했는데 강퇴를 해? 데려가자, 용박이들 데려가자.